구리시는 지난 25일부터 겨울철을 맞이하며 건강가족 건강생활실천 챌린지의 하나로 3만보 걷고 만족도 조사 참여 챌린지를 추진한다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번 챌린지는 걷기 운동 활성화와 더불어 2024년 진행된 걷기 챌린지에 대한 만족도 조사를 위해 기획된 것으로 설문조사 내용을 바탕으로 향후 걷기 챌린지 운영의 내실을 다질 예정입니다. 행사 기간은 11월 25일부터 12월 3일까지 워크온 앱을 통해 진행되며 워크온 앱을 설치하고 즐거운 걷기, 더 행복한 건강생활 커뮤니티 가입 후 챌린지 기간 내 3만보 걷기 달성 후 챌린지 홈 화면을 통해 연결 링크에 접속한 뒤 설문조사를 완료하면 됩니다. 구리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달성자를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100명에게 모바일 쿠폰이 지급됩니다. 백경현 구리시장은 이용자들의 편의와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새로운 프로그램과 서비스에 대한 구체적인 의견을 수렴하여 더욱 즐기며 할 수 있는 다양하고 유익한 신체 정신 활력 프로그램을 내실 있게 운영하겠다 라고 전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원충만입니다.